안녕하십니까. 아, 벌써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어떻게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자, 원래 이제 어쩌면 마지막 요리 강습이 될 것 같아요. 한 두 번 했는데 오늘 세 번째로 마지막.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께서 레시피를 다 받으셨는데, 자, 첫 번째 우리가 우리 밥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빵도 먹고 또 뭐 보리도나 아니면 우리 미국에 사니까 또 이 미국 음식들을 이렇게 접하게 되는데 스파게티도 먹고 그러는데, 자, 우리 샌드위치 이러면 주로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게 안에 미트나 아니면 또 치킨 뭐 또 뭐가 있어요? 네, 하여튼 여러 가지 이렇게 육류로 만든 그런 패티가 많은데 오늘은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소 잡아서 돼지 잡아서 닭 잡아서 패티 만들지 말고 내가 패티를 만들어 놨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건 무슨 버섯이에요? 포타벨라 버섯. 그죠? 이렇게 햄버거 안에 들어가는 그 패티 있잖아요. 그 사이즈로 하나님께서 딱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어렵게 그 소 한 마리 키우려 해봐요. 몇 년간 진짜 먹이고 그래갖고 또 도육하고 또 가공하고 그래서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천년으로 이렇게 만들어 갖고 탁 주셨어요. 그래서 이것 하나로 이렇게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 건강 음식에는 양념이 많이 들어가요? 적게 들어가요? 아주 심플하게. 그래서 간장, 조청, 마늘 요 세 가지만 딱 넣고 이렇게 한 10분 졸이면은 너무너무 근사한 패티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근데 요즘 이 시즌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whole piece로는 못 드리고 슬라이스해서 우리가 다 만들었는데 이따 시식하실 텐데, 자, 먼저 이 패티, 여기 패티 양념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자, 여기는 간장이에요. 간장, 그 다음에 조청, 간장 2 tablespoon, 그 다음에 조청 2 tablespoon, 그 다음에 마늘 1 tablespoon. 그러면 한국 사람 입맛에 맞는 양념 맛이 나올까요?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 이 버섯의 자체가 맛이 있어요. 이 버섯이 약간 간도 돼 있고 그 깊은 맛이 있어서 여기에는 특별히 많은 양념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선 이 버섯을 손질할 텐데요. 자, 버섯을 손질할 때는 일단 이렇게 깨끗이 씻으셔서 이 꼭지를 떼요. 꼭지를 이렇게 떼고 이렇게 딱 떼줘요. 떼고, 자, 안에 이렇게 이 까만 부분 있잖아요. 혹시나 또 안에 또 뭐가 있을 수 있고 하니까 요거는 숟가락으로 이렇게 긁으면 돼요.
자, 그런데 저는 이렇게 야, 참 어떻게 이렇게 작은 버섯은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느타리 버섯, 송이버섯. 근데 이렇게 <laughs> 이런 버섯이 있는지. 그리고 이 버섯에는 비타민 D가 굉장히 풍부해요. 그래서 우리 여성들이 드시면 좋은데요. 자, 안에 이렇게 긁어 볼게요. 자, 이렇게 쉽게 긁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아, 먹어도 되는데 너무 시커멓고 보기도 싫고 또 안에 또 무슨 이물질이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제가 이렇게 긁어냅니다. 이렇게 그냥 하셔도 돼요. 하셔도 되는데, 자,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긁어졌죠. 그러면 이제 집사님 요거를 좀 버려주시고 이렇게. 네. 이제 양념이 배일라면 그냥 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이 통째로 해놓으면 또 씹어 먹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위에다가 바둑판처럼 이렇게 칼집을 넣어요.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넣으면 양념이 잘 배어 들어가고, 이렇게 우리가 bite 했을 때 이렇게 잘 또 이렇게 좀 더 부드럽게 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했어요. 자, 그래서 이것을 여기에 이제 먼저 간장, 조청, 자, 간장을 넣고, 자, 그 다음에 조청, 자, 조청을 넣고, 그 다음에 마늘. 자, 우리 팬이 제가 전기로 후라이팬이 커서 조금 그렇긴 한데, 집에서 할 때는 그냥 스토브에 작은 후라이팬 있잖아요. 그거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버섯을, 자, 여기다 버려. 자, 이렇게 너무 처음부터 세게 하면 이 간장이랑 조청이 이 양념이 좀 소량이잖아요. 그래서 타요. 그래서 좀 미지근함, 그러니까 보통 미디움 정도 이래 하면 한 2, 3분 있으면 이게 푹 이렇게 꺼져요. 꺼지면 이제 뒤집어서 또 이렇게 양념을 좀 끼웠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자, 요거 10분 동안 천천히 졸이는 동안에 이제 여기 샌드위치에 들어가는 재료들 있잖아요. 어니언도 살짝 볶고, 그 다음에 토마토도 이렇게 슬라이스 해놓고, 이 상추도 준비해 놓고, 아보카도도 썰어 놓고, 이제 이 새싹도 이렇게 좀 준비해 놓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불을 너무 세게 하면 안 되죠. 그죠? 약간 약하게 해서, 자, 예, 요것을 좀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네, 뒤집어 주세요. 네, 천천히. 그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보통 우리 뭐 빵 spread가 많이 나와요, 그죠? 근데 우리가 좀 건강식으로 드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집에서 만들면 좋아요. 뭐 캐슈넛 spread 아니면 또 캐슈넛 아보카도 spread, cashew nut spread, 그 다음에 두부 spread, 그 다음에 garbanzo. 그러니까 단백질 종류, 그러니까 콩 종류나 아니면 넛 종류를 이용해서 이렇게 spread를 만드는데요. 오늘은 제가 garbanzo spread를 좀 하려고 그래요. 자, garbanzo spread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이렇게 garbanzo 콩을 삶았어요. Garbanzo 콩, 삶은 garbanzo 콩 한 컵, 그 다음에 레몬즙, 그 다음에 레몬즙 한 tablespoon, 그 다음에 꿀이 한 티스푼, 그 다음에 onion이 1 tablespoon 이렇게 센 거예요. 자, 이것을 우리 믹서기 여기 조그만 게 있었죠? 네. 자, 여기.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처음으로 건강 음식을 접해보면 아, 맛있다 그래갖고 욕심이 생겨갖고 집에 가서 너무 왕창해요. 그래서 제가 큰 믹서기를 쓰다가 오늘 조그만 거 가져왔어요. 여기서 그냥 한 2인분 아니면 4인분 해서 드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이 garbanzo spread는 굳이 샌드위치 안 해도 그냥 빵에 이렇게 spread를 발라 드셔도 돼요. 오케이? 자, 여기에 자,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빠뜨렸네요. 두유 2 tablespoon하고 소금이 half teaspoon 들어가요. 자, 그러면 garbanzo 콩 삶은 것을 한 컵 여기다 넣을 거예요. 자, 아이고. 자, 넣고 그 다음에 onion 스푼 하나만 이렇게 onion 넣고 그 다음에 레몬즙 1 tablespoon, 그 다음에 꿀 1 teaspoon, 그 다음에 소금 half teaspoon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두유 2 tablespoon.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갈아 볼게요. Garbanzo 콩을 삶아서 frozen 이래 해놔도 돼요. 이렇게 한꺼번에 삶아서 이거 하나 해 먹으려고 한 컵 삶으려면 불어야 되고 너무 시간 걸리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렇게 됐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되직한 이런 spread가 나와요. 이렇게 너무 묽지도 약간 묽긴 하지만 너무 되지도 않고 너무 묽지도 않고 딱 이 정도가 돼요. 그죠? 아주 간이 딱 맞아요. 요 레시피를 하시면. 자, 그래서 자, 이래 하시고 그 다음에 자, 갈반조 콩 한 컵에, 네, 그 레시피에 다 있죠? 예, 스프레드 하는 거. 네, 네. 예, 물 안 넣어도 돼요. 그죠? 그러면 이제, 빵은 집에서 구워서 드셔도 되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시중에 나온 빵을 샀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우리 집사님도 하나 만들어 보실래요? 네. 자, 여기 스프레드. 네. 우리 요 만들어 놓은 걸로 할까요? 네. 자, 이렇게 하고 불을 너무 약하게 해서 좀 안 되네요. 그죠? 예. 아, 조금 이따 제가 그냥 할게. 예. 뒤집어 놔. 그거는 안 돼. 그거는 조금 이따 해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상추를 먼저 이렇게 좀 이렇게 뒤집으면 좋아요. 이렇게 안 흐르기 위해서는 뒤집고, 그 다음에 장갑이 어디 갔지? 장갑을 좀 껴야 돼. 네, 장갑을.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먼저 이렇게 상추 위에 바로 이렇게 포타벨라 버섯을 넣으세요. 딱 사이즈가 나와요. 그죠? 그렇게 하고, 왜 제가 이러냐면 요 순서대로 해야 안 흘려요. 여기에다가 요 어니언을 딱 넣어요. 그러면 어니언이 바깥으로 안 흐르겠죠. 그죠? 요렇게. 자, 어니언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아보카도 넣고. 맛있겠죠? 누가 맛있겠다고 지금 그러시는데, 네. 자, 이렇게 하고 도마도를 얹어요. 도마도 얹고, 그 다음에 새삭을 자, 이렇게 해서. 네. 새삭 이렇게 하고, 신랑 위에 요거 좀 잠깐 발라주세요. 네. 네.
쪽에 다 바르는 거야.
네, 네, 네. 양쪽에 다 발라야 좀 이렇게 안 미끄러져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잘라 볼게요. 네. 그럼 이렇게 근사한 이런 버거가 돼요. 그죠? 그래서 낮에 도시락 가져가셔도 좋아요, 아주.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시지만 얼마나 건강식이에요. 그죠? 다 살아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식재료를 이용해서 이렇게 아주 근사한 빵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포타벨라 버섯은 굉장히 비싸요. 레스토랑 같은 데 가서 여러분들 포타벨라 버섯 샌드위치 오더하면 최고로 비쌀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 접시 하나만 주실래요? 저기 하얀 거. 네. 네. 그래서 랩으로 딱 사서 도시락 가져가면 좋겠죠? 아이들도 좋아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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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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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겠다. 자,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